안녕하십니까. 자, 부가가치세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매입세액과 관련한 얘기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 번. 공급자에게 거래징수당한 매입세액은 모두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틀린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공급자에게, 그, 공급자가 이제 우리한테 물건을 팔면서 우리한테 이제 돈을 더 뜯어가죠. 그죠? 십 퍼센트를. 그걸 이제 매입세액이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라면 이러한 매입세액은 공제가 돼요. 공제가. 그런데 이 매입세액을 공제하지 않는 몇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 살펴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부가세법에 따르면 부가세는 사실은 부가세 자체로도 굉장히 중요한데 부가세가 만약에 잘못되면 사업자들의 소득세나 법인세를 정확하게 걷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부가세에 대해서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부가세법이 관리를 해요. 그래서 뭐 부가세법상 의무를 보시면 무슨 뭐 사업자 등록을, 사업자 등록은 꼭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고요. 뭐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업자가 사업자를 개시한 날부터 이십 일 이내에 등록을 하라 그랬는데 그런 등록을 안 했다. 그러면은 이십 일이 경과한 거는 등록을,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줘 버려요. 왜냐하면 시킨 거를 안 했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 부가세법은 또 어떤 특성이 있냐면 이게 단일세율이에요. 단일세율. 단일세율이다 보니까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전부 다 재화 또는 용역을 소비하면서 십 퍼센트의 세금을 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근데 당연히 이제 부자가 소비가 더 많겠죠. 소비가. 소비는 더 많을 거예요. 자, 하지만 이게 소득 대비로 봤을 때는 이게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가 소득 대비 부가세의 부담률을 따져보면 이게 소비율 자체가 버-, 그 부자의 소비율이 가난한 사람의 소비율보다 낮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천만 원 버는 사람은 칠팔백만 원 이상 소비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는. 근데 한 일억 버는 사람은 칠팔천 원 소비 안 해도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천 정도밖에 소비를 안 할 거란 얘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억 원짜리, 일억 원을 번 사람이 오천만 원의 소비를 했으면 오백만 원의 부가세를 냈을 거예요. 그러면은 소득 대비로 봤을 때 오 퍼센트밖에 안 내거든요. 근데 가난한 사람은 천만 원인데 팔백만 원을 소비했으면 팔 퍼센트만큼이거든요. 소득 대비 부가세 부담률이. 그러니까 부가세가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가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다른 세금은 전부 다 부자가 많이 내는데 이 부가세는 가난한 사람이 더 많이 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부가세법에서는 면세제도라는 걸 규정해가지고 기초적인 생활 필수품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부담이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걸 면세제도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 면세 같은 경우에는 매입세액을 공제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 단계에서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뒷단계에서 발생했던, 그러니까 내가 사오면서 발생했던 매입세를 공제 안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세금계산서의 필요기재사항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뭐 그런 것들이 잘못되어 있다든지, 혹은 뭐 접대비 관련한 매입세액이라든지, 아니면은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라는 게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비영업용이라는 거는 영업에 수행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회사가 택시 회사나 렌트 회사가 아닌 경우에 그러니까 택시 회사나 렌트 회사가 아니면 비영업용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뭐 회사 재무팀에서 사용하는 자동차면 그건 업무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비영업용이고 소형 승용차. 그러니까 통상 우리가 얘기하는 승용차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이제 부가세를 공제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업과 관련한 연관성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가세를 공제해주지 않는다라는 거, 요거 한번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한 그 자세한 얘기는 조문을 살펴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은요, 뭐 부가세 십칠 조네요. 뭐, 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 뭐, 뭐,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잘못됐다든지, 뭐 그런 경우죠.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사업과 관련이 없는 지출에 대해서는 당연히 공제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뭐 개별소비세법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에쿠스도 소형차인 거 아시죠? 법률상으로는. 그래서 소형 승용차라는 건 법률상의 소형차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소형, 준중형, 중형, 뭐 준대형, 대형 뭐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그 소형 승용차입니다. 에쿠스 같은 것들도. 그다음 접대비 관련한 매입세액이라든지 뭐 부가세가 면세되는 그 사업에 발생하신 매입세액, 혹은 뭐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 등 이런 것들은 실제 매입세액이 발생했다 손치더라도 매입세액을 공제해주지 않는다는 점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부가세와 관련한 다섯 가지 주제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좀 부가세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기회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